전체 열 번째 매치 남동쪽 섬에서 시작합니다. 미나스를 지나 하시엔다, 라코브레리아까지 갑니다.
예, 주변에 많은 팀들이 도전할 만한 자리거든요. 그렇기
음.
네.
때문에 무리한 스플릿보다는
어?
저는 여기가 가장 중요해요.
어?
아하, 이건
이 위치를 가져가는 팀이 지금 자기장은 풀어나가는 게 굉장히 좋았었거든요.
어.
음.
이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무것도 가진 게 없지만 빠르게 들어왔던 난이 갔습니다.
자, 이거 마무 입장에서는 차량도 없었는데 차량을 가져다 준 셈이 되었거든요.
그거는 택배가 아니라 택배 차량까지 다 같이 준 거예요.
그렇죠. 파악을 하고 차근차근 들어오고 있고요.
라벤?
오스가 어, 좀 더 아래쪽으로 저는 내려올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아직까지는 미나스 쪽에 위치한 두 명의 선수를 포함해서 어, 큰 움직임은 가져가고 있지 않습니다.
자, 위험해요.
그렇습니다. 자, 이거 팀 리퀴드 퓨리가 각이 생각보다 넓거든요.
그렇죠. 아, 로넌이 이비자를 기절시켰습니다.
아!
자, 짐즈도 체력 사.
아니, 자기장이 굳이 닫히는 상황에서 무리해서 뚫어내려는 움직임은 좀 좋지 않거든요.
아, 결국 한 명을 잃었고 한 명은 또 기절입니다.
교전력이 따라주는 팀이라고는 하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외곽에 남아있는 팀들, 그리고 아직까지는 본인들이 어디까지 안전한지 모르는 상태에서 너무 과감하게 들어갈 필요가 없었던 타이밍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중앙에서 과감한 스플릿을 했을 때 그 모습과 외곽을 계속 도는 팀 리퀴드는 너무 상반된 모습을 보여줘요.
어, 좀 감정적인 판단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네.
팀 리퀴드.
그래서 버틸 수 있을 만한 건물을 먼저 차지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 역할을 이노닉스가 해주려고 하고 있는데 소닉스와 겹칠 수도 있고요.
어, 위험해.
어!
아...
아, 윈에게 당했네요, 결국에. 자, 젠지 세 명으로 경기를 치러야 되고요.
그래도 이 로스네오네스 시가전으로 마무리가 된다면 세 명, 두 명도 충분히 치킨을 먹는 그런 장면들이 많기 때문에 자, 어떻게든 인원, 오!
오, 이걸 만들겠어요!
킥을 켰어요!
와우!
이거는
자, 그런데 스피어도 위험합니다. 담벼락에 맥시가 있습니다.
어! 자.
자, 오히려 두 명이기 때문에 이쪽에서 진입만 할 수 있다면,
아,
아!
진입할 수 있다면
에더 기절, 피오 기절.
자, 여기서 봐주면서 끝까지 돌아올 때까지만.
아, 그렇죠.
아, 팀 리퀴드도 수가 많이 없으니까 빠져주는 선택을 해주는데, 자, 이거 킬 로그를 알고 있으니까 두 명 잡힌 거 알거든요.
오, 럼부!
그냥 주변에 있는 적들은 정리하는 게 좋아요.
어, 젠지,
자, 젠지 탈락입니다.
아, 하지만 이 시가전에서 교전을 피하기가 쉽진 않고 거의 숨바꼭질급으로 많은 팀들이 힘들어하거든요.
아... 자, 기블리 특유의 찌르는 플레이가 와,
자, 오오오오오
아하, 오,
설마가!
오.
어,
그런데
와!
깜짝이야.
조심해야 돼요. 소닉스 바로 옆 건물이거든요.
와, 절체 <laughs> 절명의 위기였어요.
아, 이거 수류탄 두 개 있거든요. 무섭네요. 다시 한번 자기장
오,
어,
바뀌었고 정직합니다.
거거든요.
그렇죠.
아, 진짜 빼곡합니다.
와, 지금 현재 다섯 번째 자기장이 줄고 있는데 쉰한 명이나 남았습니다.
네, 진짜 필요한 걸 수급을 못했을 때는 후반에 힘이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그 말씀하셨던 부분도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수류탄 위험하죠? 아, 들어오는데요. 아하하, 로너 기절.
아하!
자, 버투스 프로가 지금 퓨리의 한 명을 또 잡아냈고 이제 자기장이 바뀝니다. 오, 소닉스
오!
오!
왔어요.
지엑스도 온 것 같아요.
네,
음,
이거
기블리 스포츠와 십칠 게이밍의 먹잇감이 될 수밖에 없어요.
네. 이쪽에 이 기절로그는 기블리 스포츠에게는 진짜 엄청나게 좋은 정보거든요.
그렇죠.
네, 서쪽 구도에서의 진입 과정을 최대한 체크를 하면서 모든 인원을 좀 줄여줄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일단 기다리면 되는 기블리고 그 이후 상황을 좀 대비해야 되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 자기장인데 생존이 마흔여덟 명이에요.
아오! 인사이트! 자, 여기서 술래잡기.
자 여기서 잡아줘야겠.
아하.
아하.
자, 퍼펙티스를 살릴 수 있을지. 화염병 본인이 들고 있던 거였거든요. 아하, 인사이트가 마무리됩니다.
그리고 지금
자, 버투스 프로가 담장에 붙었거든요. 그러니까 저기까지 읽어낼 수 있어요. 자기장 끝자락에 in circle이 만들어지긴 하는데 기블리 스포츠가 이쪽을 알고 있다면 수류탄을 통해서 자기장이 딱 붙었을 때 노려주는 거, 이런 거 좋거든요.
그렇죠.
자, 벽에 one 쿠션.
제대로 들어간 것 같은데요.
아, 이거 너무 잘 들어갔어요.
아!
자, 하나 더.
자, 살려주고는 있는데
자, 옆에서 하나 더.
자, one 쿠션으로 넣어주면 되죠.
그쵸, 원쿠션 브리핑 해줬겠죠.
쿠킹까지 끝났고, 아, 기가
와,
아하!
막힙니다.
기블리 스포츠.
이야, 담벼락 뒤쪽에도 one 쿠션.
자, 아, 성, 어,
어, 섬광탄이었군요.
섬광탄.
어, 네네. 와, 뭐 여러 가지 다 쏴요 지금.
와! 그렇죠. 이거 지붕도 없는 건물이고요. 자, 일단 잘 나오긴 했습니다. 그 이후에 힘으로 피해 없이 뚫어내기만 한다면 기블리에게도 기회가 올 수 있어요.
그렇죠.
속도를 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연막탄도 거의 다 소진을 했고요.
기블리.
게임오브 화동도 지금 집단지에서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 천천히.
자, 이제 들어갑니다. 들어가요.
자, 오른쪽.
어, 둘 완벽하게 정리.
자하, 괜찮아요. 아직까지 괜찮아.
나무가격 힘으로 뚫어냅니다.
아하. 자, 바로 살리면 되죠.
네, 오스가 위에 남아있긴 하지만 하, 혼자기 때문에 이쪽을 와서 정리할 수 있는 욕심을 낼 수가 없어요.
어우, 두 명이 동시에 <laughs>
네.
이야.
손을 대면서 살려주고 있고 게임오브 화동 쪽도 견제를 해줘야 됩니다.
자, 자. 아, 이제 점자기장이에요.
네.
점자기장인데 스물한 명.
그런데 기블리 스포츠가 킥스타트의 존재를 모르지만 네 명이잖아요.
네.
들어가면서 그쪽을 잡아낼 수만 있다면 이거 기블리 스포츠도 할만합니다.
게임홈 하동이 지금 기블리 쪽으로 붙여주고 있거든요. 수류탄 조심해야 됩니다.
어, 조심! 아하!
엠씨무의 수류탄.
아, 그리고 실피 선수가 이 바로 앞에까지 진입을 해서 각도 자체는 좀 불리하거든요.
음, 자, 자기장 와요.
샷으로 뚫어냅니다.
자기장 옵니다.
아, 아, 야!
람부기절이에요. 스피어 유영하고 아하. 결국 수류탄에 가버렸어요. 자, 열일곱 명 생존. 음, 그리고
자, 게이머 화동 쪽에서 기회가 좀 열렸죠.
자, 근데 샤오베이와 킥스타트가 조연 역할을 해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집 밖으로 나와야 돼요.
넘어갑니다.
저
집 밖으로 나와야 되는 점자기장이라 이렇게 센스 있는 플레이 너무 좋은데요, 에스에스지.
그렇죠. 스페이스 스테이션 게이밍 옥상에 안착합니다. 자, 그리고 굉장히 높은 지역에 자리 잡고 있는 샤오베이.
그렇죠. 샤오베이 선수는 끝까지 아무것도 안 할 예정이죠. 다른 팀의 싸움을 이용해야지 치킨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끝까지 버티기만 할 겁니다.
네, 게임홈 화동이 이 위쪽으로 올라와서 아래쪽을 내려다볼 수 있는 구도를 만들면 유리할 수는 있겠지만 치킨을 못 먹어요.
음. 자, 그리고 앞쪽에 티에스엠 온 거 알고 있습니다.
네.
어!
자!
아, 패트릭 코르 대 민지가 윈을 기절시킵니다.
자, 지금까지 잘 만들어 놓고 잘 버티면서 시간을 잘 벌었는데 이번에도 치킨의 주인공 다른 팀으로 넘어가나요?
근데 샤오베이가 디스거스팅을 기절시켰습니다.
어?
이러면 스페이스 스테이션 게이밍 쪽으로도 분위기가 올 수 있고요.
그렇죠.
야!
아, 샤오베이 정리.
이거 더 유리한 건 에스에스지예요.
네, 천장에 있거든요.
자, 불 붙었습니다. 윈 또 확킬 찍혔어요.
자, 에스에스지는 아주 안락하게 경기를 좀 진행하고 있고요. 근데 뛰어내릴 타이밍이 또 다가옵니다.
그래서 인원을
맞습니다. 뛰어내리는 과정에서 게이머 화동에게 죽지만 않는다면 에스에스지도 꽤 괜찮은 구도 만들 수 있고요.
다 수류탄 있어요.
네, 다 바라보면서 쏘고 그 다음에 내려가도 늦지 않다 보니까
수류탄 있어요.
맞습니다.
영리하게 플레이해주고 있는 스페이스 스테이션 게이밍.
아, 투척무기 날아옵니다.
드랍 샷 해야죠, 드랍 샷.
자, 뛰어내려 나오고 있어요.
자, 와!
소닉스도 나옵니다. 아,
이거 진짜
와, 이거
아,
전신주 위에
뭔가요?
전신 스파이더맨이에요.
올라가서 와!
스파이더맨.
로스의 센스 플레이!
아, 여기서 이런 걸 보여주나요?
아, 이거 전혀 예측하지 못하죠.
이걸 알 수가 없어요. 이걸 알 수가 없습니다.
자, 마임이 안쪽에서 버티고 있는데, 아!
와! 스페이스 스테이션 게이밍!
스페이스 스테이션 게이밍!
초특급 센스 플레이!
와, 진짜 쓱 들어왔어요.
그렇죠.
신세계였습니다. 자기장의 신세계였습니다.
다른 팀 입장에서는 연막을 피고 난전을 하고 싶은데 스페이스 스테이션 게이밍이 하늘에서 쳐다보고 있었어요.
야,
우주선에, 우주선에서 폭격을 내렸어요.
우주 정거장을요 전봇대 위에 만들었어요.
네. 와, 거의 지금 거의 까마귀 수준이었어요, 지금.
그렇습니다. 모든 걸 바라보고 일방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구도를 생각한다는 것 자체가, 그리고 모든 인원이 다 올라간 것도 아니에요. 나머지 두 명 정도를 내려가주면서 흔들어주는 플레이까지 상대방이 혼비백산됐습니다.
와, 이 전신주 플레이가 나올 줄은 진짜 몰랐습니다.
그렇습니다. 다른 팀 입장에서는 연막 안쪽 수색하기 바쁘지 하늘을 쳐다볼 새가 없었거든요.
야, 이거 진짜 그 건물 옥상으로 넘어가는 판단도 대단했지만, 야, 이거 진짜 대단합니다.
이 판단을 한 건 정말 신의 한 수가 됐네요. 네, 팀들이 예측할 수 있는 범주가 아니었어요.
와, 진짜 대박입니다.
들이 경기 내에서 약간 선수들이 뭐 건물 옥상에서 찍어 누르는 뭐 그런 장면들은 피씨에스나 피지아이 때도 많이 봤어요. 근데 전봇대 위에 너무 아름답게 둘이 앉아서 심지어 한 명 막 떨어지고. 열 번째 매치 승리의 주문은 Go to the Roof였습니다. 결국 스페이스 스테이션 게이밍이 열 번째 매치의 치킨의 주인공이 됐고요. 이제 진행되는 열한 번째 매치 많은 분들이 외치실 거예요. 매드 가자.
맞습니다. 게다가 지엔엘이 없다.
네.
매드클랜 입장에서는 운영하기 한층 더 쉬워졌을 겁니다.